쏙쏙.
임시공휴일인 선거일은 근로기준법 제55조 제2항에 따라 상시근로자 수 5인 이상 사업장은 법정 휴일로 적용되기 때문에 근로제공 의무가 없습니다. 상시근로자 수 5인 이상 사업장에서 선거일에 근무를 하게 되면 휴일 근로에 해당하기 때문에 근로자의 동의가 필요하며 근로자는 거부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 동의로 휴일 근로를 하더라도 투표권 행사는 보장되어야 합니다. 상시근로자 수 5인 미만 회사는 법정 휴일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소정근로일로 적용하여 근무하게 할 수 있지만 근로기준법 제10조에 따라 투표권 행사를 위한 시간은 보장이 되어야 합니다. 법정 휴일로 적용되는 상시근로자 수 5인 이상 사업장은 선거일이 소정근로일이었다면 휴무하면서 유급으로 처리합니다. 월급직의 경우 별도 유급 처리를 할 필요 없이 고정월급액을 지급하면 되지만 시급직이나 1급직의 경우에는 휴무하면서 유급 처리를 해야 합니다. 선거일이 근무표상 유급 주휴일인 경우 유급 휴일이 중복되더라도 추가로 휴일을 부여할 의무는 없으며 근로자에게 유리한 하나의 휴일만 인정하면 됩니다. 선거일이 근무표상 무급 휴일인 경우 해당 일을 유급으로 처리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월급제의 경우 별도 유급 처리를 할 필요 없이 휴무하면서 고정월급액을 지급하면 되고 시급직이나 1급직의 경우에는 유급 처리에 관한 별도 규정이나 노사관행이 없다면 휴무하더라도 유급 처리할 의무는 없습니다. 상시근로자 수 5인 이상 사업장은 휴일 근로에 해당하기 때문에 근로자의 동의가 필요하며 근무하지 않아도 유급으로 처리되는 임금 외에 통상시급의 50%를 가산한 휴일근로수당을 지급해야 합니다. 상시근로자 수 5인 미만 사업장은 약정휴일로 정했다면 휴일근로수당이 지급되어야 하지만 소정근로일로 정한 경우에는 별도의 가산수당을 지급할 의무는 없습니다. 근로기준법 제55조 제2항에 따라 근로자 대표와 서면 합의를 하면 사전 대체가 가능합니다. 휴일 대체가 적법하게 이뤄지면 선거일의 근로는 휴일 근로가 아닌 소정근로가 됩니다. 다만 휴일 대체를 하더라도 투표권 행사 시간은 보장되어야 하며 일주의 연장근로 한도 12시간을 초과할 수는 없습니다. 연차유급휴가는 1개월 또는 1년의 근무에 대한 휴식을 보장할 목적의 제도이기 때문에 소정근로일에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법정 휴일로 적용되는 상시근로자 수 5인 이상 사업장은 연차유급휴가로 상계 처리할 수 없습니다. 상시근로자 수 5인 미만 사업장은 연차유급휴가 자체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쏙쏙.